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오늘은 봉화 구산서당과 야옹정을 둘러보러 갑니다. 구산서당은 봉화군 상운면 구천리 마을에 있는데 이 마을은 옥천전씨 오백 년 세거지 마을이라고 합니다. 어, 굉장히 오랫동안 옥천전씨가 있는 곳인가 봐요. 마을 들머리에서 보면 저 위에 초가집과 함께 보이는 곳이랍니다. 한눈에 보여서 찾기가 쉽네요. 여기 초가집은 구산서당에 딸린 살림집이고요. 특이한 건 바로 이 지붕에 있는 까치구멍이랍니다. 이런 걸 까치구멍집이라고 하기도 해요. 경북 북부 지역 안동, 영양, 청송, 봉화, 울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랍니다. 저 까치구멍으로 집안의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을 돕는다고 합니다. 이 초가집 옆에 조선 철종 때 전수동 선생이 세운 서당이 있습니다. 바로 구산서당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 툇마루 양쪽 끝에다가 이렇게 비바람을 막을 목적으로 나무판을 덧대어서 막아놨네요. 어우, 꽤 지혜롭습니다. 우물마루 위에는 구산서당 현판과 여러 편액들이 걸려 있습니다. 우물마루 뒤로 난 문이 있어서 여름에는 아주 시원하겠습니다. 어, 구산서당 옆에는 방문과 함께 작은 봉창이 보이네요. <laughs> 어릴 적 생각이 좀 나는군요. 자, 이 뒤쪽으로 돌아가면 문이 열려 있는데 그 사이로 저 바깥까지 내다 보이네요. 딱 봐도 오, 굉장히 시원합니다. 글을 읽을만 하겠지요. 어, 여기는, 여기를 구산서당 주사라고 하는데 구산서당과 살림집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야옹정으로 갑니다. 야옹? 혹시 고양이가 떠올려졌나요? 고양이와 관련된 그런 정자는 아니고요. 여기에도 전씨 어르신인데 야옹 전흥방 선생이 학문을 닦고 제자들을 가르친 그런 곳이랍니다. 조선 선조 때 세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야옹은 전흥방 선생의 호를 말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제야에서 학문을 닦는 어르, 어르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야옹 선생의 할아버지께서 유언을 하셨는데 어, 딴 게 아니라 관직에서 물러나라는 그런 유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유언대로 전흥방 선생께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 야옹정을 세우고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렇게 학문을 닦던 그런 곳이 바로 야옹정입니다. 퇴계 이황 선생과도 교류를 하면서 지냈다고 하는데요. 여기 야옹정 현판 글씨도 퇴계 이황 선생의 친필이라고 합니다. 아까 할아버지가 그 유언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할아버지도 단종이 임금자리를 내려놓았을 때 야옹 선생의 할아버지도 벼슬을 버리고 관직에서 물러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옹 선생도 할아버지의 유언에 따라서 벼슬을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지요. 자, 오늘 한빛과 함께 둘레나들이는 봉화에 있는 두 전씨 어르신과 관련된 구산서당과 야옹정을 둘러봤습니다. 고맙습니다.